수 일 삼백구십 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진수 조건 따져주세요. x는 사보다 커야 되고요. 마이너스 이보다도 커야 됩니다. 즉 공통인 x는 얼마? 사보다 크다. 특히나 부등식에서는 이거 꼭 체크해 주시고 가주셔야 됩니다. 요걸 만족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는 풀어주시면은 로그 이에 x 더하기 x 빼기 사는 로그 이에 십육이었던 거잖아요. 사니까. 그죠? 즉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십사가 어때야 된다? 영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. 육, 사 마이너스. 그죠? 즉 x는 어디에서? 마이너스 사에서 육 사이여야 한다. 근데 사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x는 최종적으로 사에서 육 사이여야 한다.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다? 십이다. 삼백구십일 번이요. 음, 이거는 그 로그 밑이, 그죠? 밑이 영에서부터 일 사이니까 그 전체 값이 커지기 위해서 오히려 진수가 작아야 되는 거죠. 아니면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으로 바꿔주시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되셨어요? 아이고, 근데 이거 진수 조건 다 적고 해야 되나? 일단 가봅시다. 그래서 이렇게 갈게요. 일단은 귀찮게 하지 말고 로그 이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어때야 된다? 로그 이에 육 빼기 오엑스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. 요거 구하라는 걸로 갑시다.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어때야 된다? 영보다 커야 됩니다. 즉 x는 삼, 예, 이거는 마이너스 삼의 이였던 거니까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를 만족해야 되고요. 육 빼기 오엑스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. 즉 x는 얼마? x는 오분의 육보다 작아야 됩니다. 즉 이거 두 개를 갖다가 동시에 만족시키는 x값은 요거밖에 없습니다. 그죠? 즉 x는 얼마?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된다. 요거는 진수 조건에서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풀어주시면 이제는 어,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져가 주시면 되니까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빼기 십이가 어때야 된다? 영보다 작아야 되고요. 육, 이의 마이너스가 되게 되는 거죠. 그죠? 즉 x는 어디에서? 마이너스 육에서 이 사이여야 하는 겁니다. 되셨어요? 그러면서 요걸 갖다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죠. 즉 x는 어디에서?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이. 즉 정수 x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육. 이렇게요.
삼백구십이 번이요. 어, 예, 뭐 갑시다. 그러면은 아, x는 삼분의 일보다 커야 되고 삼보다도 커야 됩니다. 그죠? 즉 x는 삼보다 크다 가지고 갈게요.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로그 십일에 어, 삼 엑스 빼기 일 x 빼기 삼이 로그 십일에 십일. 그죠? 즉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삼 빼기 더하기 삼 빼기 십일이 어때야 된다? 영보다 작아야 된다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팔이고요. 그죠? 어, 죄송합니다. 예, 마이너스 팔이고요. 자, 삼, 일에 사에 이 마이너스 붙으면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x는 어디에서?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서 사 사이여야 하고 요거여야 하고, 즉 x는 삼에서 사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그게 이거의 해라는 거죠. 그죠? 그러면은 얘는 영이라고 했을 때 나오는 x값이 삼, 사 나와야 되는 거니까 a는 두 근의 합 얼마? 마이너스 칠. 어, 그 다음에 b는 두 근의 곱 얼마? 십이. 요렇게 해서 b 빼기 빼기 g 십구가 답이 되겠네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